그 어떠한 시즌보다도 역대급으로 스릴 넘치고 흥미진진했던 종이의집 파트 오 볼륨 일, 우리들의 등골을 서늘하게 만들어준 가슴속을 후벼판 명장면 베스트 오를 뽑아 돌아왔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공개된 종이의집 파트 오 볼륨 일 명장면 베스트 오, 지금 함께 출발하겠습니다. 쉿! 본 영상엔 종이의집 오의 스포와 결말이 몽땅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체크메이트, 스페인 은행의 수석 경호원 간디아에 의한 나이로비의 죽음과 사이코패스 여경감 시에라의 프로페서의 은신처 습격, 충격적이고 극적인 결말로 우리들의 밤잠을 설치게 했던 종이의집 파트 사, 그리고 찾아온 파트 오의 또 다른 신선한 충격들, 그 중에서도 가장 기억에 남는 명장면 베스트 오, 그 첫 번째 베스트 씬은 바로 프로페서 대 시에라, 협상은 없다 총알빵 씬입니다. 배경은 스페인 하수도의 우수 저장소, 등장인물은 프로페서와 시에라 경감. 신문을 시작한 시에라, 스페인 은행에서 금을 어떻게 빼낼 건지에 대해 묻습니다. 자신의 발에 총알을 맞고도 신음 한번 안 턴 프로페서. 그리고 숨죽이는 잔인한 그녀의 신문은 계속되는데요. 프로페서의 눈물과 가차없이 이어지는 시에라의 추궁, 종이뭉치에서 찾아낸 의문의 도면이 그려진 장소로 자리를 옮기며 그녀의 잔인한 신문은 계속 이어집니다. 하지만 절대로 동료를 팔아넘기지 않겠다는 프로페서, 그리고 자신이 죽어도 완벽하다는 그의 마지막 이 계획. 세기의 도둑 프로페서와 경감 시에라의 첫 번째 기싸움은 프로페서의 승리로 끝이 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베스트씬, 바로 스톡홀름 대 아르투로, 최악의 관계, 최후의 응징입니다. 배경은 스페인 은행지하 하역장, 등장인물은 아르투로와 스톡홀름. 간디아와 도쿄의 싸움으로 생긴 혼란을 틈타 반란을 시작한 아르투로와 인질들. 후퇴한 하역장에서 발견한 강도단의 무기들로 그들을 위협하며 덴버와 스톡홀름, 그들의 사이를 이간질하기 시작하는 아르투로. 그리고 이에 반응하며 행동을 취하기 시작한 모니카. 지게차를 방패로 강도단에 돌진하는 아르투로의 등 뒤에 나타나며 그에게 경고를 날리지만 숨겨놓은 총으로 다시 한번 그녀를 위협하며 행동을 취하려 하는 그, 그리고 모니카가 날린 두 방의 총알. 시즌 원에서부터 시작된 또 다른 바람 캐릭터 둘의 이 끈질긴 인연은 드디어 이렇게 끝이 나게 됩니다. 다음으로 세 번째 베스트씬, 바로 시에라 and 프로페서, 이번엔 출산 계획입니다. 배경은 역시 우수 저장소, 등장인물은 프로페서와 시에라, 그리고 잔당들. 자신을 강도단과 한패로 몰아간 타마요 대령의 뉴스 발표를 보고 양수가 터져버린 시에라 경감. 프로페서와 강도단들 앞에서 당당히 혼자만의 출산을 선언하지만 둔위 분만으로 최악의 상태가 되어버린 그녀. 그런 그녀에게 화해와 합류의 제스처로 물꼬를 터가며 절대 그녀를 배신치 않겠다 선언하는 세르지오.
행동하는 시에라 경감과 신의로 보답하는 의적 프로페서의 모습, 리우를 잔인하게 고문했던 사이코패스 그녀도 결국 자신을 향한 그녀의 모성애 앞에, 그리고 동료와 선을 지키는 프로페서의 행동 앞에 발작선 날을 거두어버리게 됩니다. 하지만 이 이후로 자신의 모든 캐릭터성을 잃어버린 살콤발랄 사이코의 시에라, 베스트이자 worst가 될 만한 이 장면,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셨나요? 고민하실 동안 딱 십 초만 광고 보고 오실게요. 네 번째 베스트 씬, 바로 강도단 대 군인부대 헬싱키 구출작전입니다. 배경은 스페인은행 상층 박물관, 등장인물은 강도단과 군인부대, 스페인은행 탈환을 위해 투입된 무자비한 군인부대와 여기에 포함된 간디아, 폭발로 인해 돌덩이에 깔려버린 헬싱키를 구출하기 위해 무리오 전 경감과 팔레르모, 덴버와 도쿄는 프로페서의 지휘 아래 합동작전을 펼칩니다. 연막을 피우고 헬싱키를 구하기 위해 날아오는 총알 속에서도 지렛대를 구하며 그의 다리를 살리기 위해 애쓰는 동료들, 앞으로의 미래에 다리를 살릴 수 없음을 모두가 알고 있었지만 동료를 위해 고군분투하던 그들의 모습, 찡하지 않았나요? 도대체 언제부터 우리는 경찰이 아닌 도둑들의 고통과 우정에 웃고 우는 도적단이 되어버렸던 걸까요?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베스트 씬, 바로 도쿄 대 간디아, 가디언 엔젤 도쿄의 희생입니다. 배경은 스페인은행 최상층 주방, 등장인물은 도쿄와 간디아 그리고 군인부대. 간디아의 활약으로 수세에 몰린 도쿄와 덴버 그리고 마닐라, 냉동창고 쪽 벽을 뚫어 주방에 진입하려는 군인들을 막으려다 건물 외부 군인들의 스나이퍼 샷에 당한 도쿄. 다시 한번 갇혀진 자신들의 동료를 구해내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강도단과 그녀의 연인 리우. 뒤쪽에 존재하던 소형 주방 엘리베이터를 통해 덴버와 마닐라는 간신히 몸을 피하지만 다리와 팔을 총에 맞은 도쿄는 홀로 주방에 남는 길을 택합니다. 그리고 주방에 진입한 군인과 간디아, 도쿄 간의 총격전. 수적 열세에 밀린 그녀는 간디아의 총알에 속수무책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결코 순순히 물러서진 않겠다. 그리고 내가 바로 가디언 엔젤, 가슴에 쥐고 있던 자신의 수류탄에 핀을 뽑으며 간디아에게 상큼한 윙크를 날린 그녀. 그녀의 마지막 회심의 일격이 그들을 덮칩니다. 바람 캐릭터라 불리던 도쿄. 하지만 나이로비의 복수를 시원스레 해줄 줄 알았는데 그 마지막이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그래도 파트 오의 best of best는 당연 도쿄의 희생이겠죠? 사이코 경찰 시에라의 캐릭터와 간디아 대 강도단 간의 신경전이 꽤나 큰 재미의 두 축이었는데요. 이 큰 기둥을 날려버린 종이의 집 파트 오 볼륨 이는 또 어떻게 이 이야기를 이끌어갈지 걱정 그리고 기대가 됩니다. 십이월 삼일 공개될 종이의 집 파트 오 파이널 볼륨, 리뷰플릭스에는 훨씬 더 풍성하고 재미진 컨텐츠들이 준비되어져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